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잔혹 제사 장입니다. 아내를 찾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합니다. 고! 자, 형님들, 아내를 찾아 시작했는데 이번 라운드부터가 조금씩 어려워지다가 이제 지하로 내려가면은 조금 더 어렵고 또 지상으로 올라와서 멘붕에 빠지기 시작하잖아. 자, 이제부터 잔혹의 절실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코너인 것 같아. 자, 총을 들고요. 왜 컨텐츠 진행 안 하냐 하는 형님들 있는데, 형님들 와보세요. 그 마음이 싹 사라질 겁니다, 진짜로. 그냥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죽어버리니까, 와, 그 도전해야 되겠다는 그 의욕이 한 번에 사라지더라고, 형님들. 내가 조금 더 노가다 하고 장비를 좀 좋아지면 보여줄 텐데 조금 준비가 미흡한 것 같아. 한다고는 하고 있거든. 내가 노력을 해서 다시 컨텐츠 가져와 볼게요, 형님들. 자, 응원 많이 해주세요, 형님들. 야, 이거 봐. 피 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조금, 와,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뭐 할만하면은 피가 그냥, 와, 뭐 얼마씩 들어오는 거야? 버틸만한 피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얼마씩 들어오는 거야? 와, 피 봐. 와, 잠깐 한눈 파는 사이 이거 봐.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어이, 돼지 이놈의 새끼.
This is Robert's house. I hope they're all okay.
아, 나 생존자인 줄 알았네, 순간. 아유, 생존자인 줄 알았어요. 야, 이런 꼬맹이 애들한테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니 큰일이다. 아, 형님들이 그런 얘기를 해. 아, 왜 이렇게 디아님은 피통이 작냐. 나도 그걸 알고 싶습니다. 왜 작는지. 장비가 후지니까 그러지, 후지니까, 형님들. 너무 후져. 내가 생각해도 후져, 형님들. 집에 왔다. 집 아닌가, 여기?
People any longer. Not from this.
아, 이 집이 아닌가? 좋아, 좋아. 아, 총이 있어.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좀 일로 오세요. 다 왔다. 집에 가야지. 집 지나칠 뻔했습니다. 집을 그냥 지나칠 뻔했어. 좋아. 다시 올라가고.
집 구조가 다 똑같아요. 이 동네 뭐 그래서 그런가. 가자 가자. 무시하고 빨리 진행합시다. 챕터 진행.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노멀에서 하드 정도는 꼼꼼하게 맵을 보고 살펴보고 갔다면은 이제 하드 지나고 악몽 지나고 잔혹 오니까 이제 형님들도 지루해 하더라고. 챕터가 계속 반복되니까. 그래서 제가 다음 시즌에는 뭐 새로운 챕터가 나오든가 아니면 멀티 기능이 나오든가 뭔가 새로운 게 강구되지 않는 한 이 게임의 미래는 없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이게 첫 번째 시즌은 그러려니 어거지로 먹고 들어갈 수 있겠는데 다음 시즌도 요따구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면 누가 또 하겠어요. 질린데. 해봤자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신선한 느낌을 줄만한 내용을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죽었다. 비트 한번 빨고요. 야, 추종자 형님도 피 엄청 빠는구나. 안 데리고 다니고 싶은데 또 안 데리고 다니면 호전하고, 데리고 다니, 데리고 다니자니 또 피를 너무 많이 먹고. 여기 없었던가? 있었지? 그럼 소총 같은 거 탄창 꼭 먹읍시다. 다 돈입니다, 돈. 뛰어 뛰어 뛰어. 이럴 때 권총으로 할까? 소총이, 소총은 좀 아까우니까 권총으로 조금 진행합시다. 이런 식으로. 자, 들어가고. 와, 이 권총으로 될까요? 될까요? 그래도 권총도 꽤 세요. 나이스. 좋아, 좋아. 좋다. 권총의 맛을 봐라, 이것들아. 어, 세다. 권총도 은근히 셉니다. 자, 지나가자. 그냥 무시하고 가자. 형님 그냥 가요. 바빠요, 우리 지금. 정해 나왔고요. 붙어. 이런 건 총으로. 아, 총이란다. 근접으로. 혼자니까 붙을만 합니다. 자, 피통 확인해줘야 돼요. 피통 확인해주면서 정해는 근접으로. 자, 조금씩 달기 시작했어요. 많이 단다. 빨고 총으로 해결합시다. 안되겠다. 너무 많이 단다. 블록이다. 근접으로 빨고. 아, 너도 있구나. 어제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나 했더니 너도 있었구나.
아따, 엄청 도망다니네. 야, 추종자 엄청 먹는구나. 피 진짜 너무 먹는다, 형님들. 총으로 갈아타고요. 어, 여기 아닌가요? 옆, 옆길이었나? 아, 여기다, 여기다. 권총으로 바꾸자. 고! 아, 아, 정이다. 정해면 총 들어야 돼요, 총. 힘들어요, 힘들어요. 여기서 정해는 힘들어요. 아, 총알 진짜 많이 필요하구나. 웬만하면 근거리 권총만 사용하다가 잔혹 와서부터는 야, 감당이 안 돼요, 진짜. 그 감당이. 아, 내 수준으로는 이 감당이 안 된다는 느낌을 딱 받는 순간 앞으로 상점에 들어가서 그 소총에 대한 탄창을 팔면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많이 필요 없어서 안 샀거든요. 아, 돈 아깝게 왜 사? 뭐 하다 보면 수급 충분히 되는데, 와, 절대 아닙니다. 이게 사용하는 양을 이제 못 따라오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그래도 좀 사용을 자제하면서 사용을 해가지고 이 정도지, 뭐 이제 피난소 업그레이드 할 때 좀 들어가고 사용하고 그러면은 와, 이거 감당 안 될 것 같아요. 나 쇼핑 중이잖아, 좀비형. 저좀 가줄래? 자, 밖으로 나가세요. 권총 들고 빵야 빵야 빵야. 오랜만에 매설하고요. 가까이 오지 마, 얘들아. 자, 거의 다 왔나? 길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 다 왔다. 오케이. 이 챕터가 되게 짧았던 챕터예요. 이 챕터 다음으로 짧은 챕터인데, 자, 오늘 별탈 없이 무사하게 마무리 됐네요. 자, 다음 챕터부터가 이제 문제입니다. 자, 그래요. 다음 시간에는요, 좀 긴장하고 빡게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시기 전에 영상 시청 후 좋아요, 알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즐겁게 게임 한번 해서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염.